항상 뭐 믿어왔고 내 꿈은 title shot을 받아서 타이틀을 얻는 게 꿈이었으니까 그냥 계속 노력한 게 그냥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그냥 무조건 받을 거라는 확신은 잘 없었지만 그래도 믿었어요. 믿고 했어요. 뭐 전혀 없어요. 이제는 그런 걸 전혀 신경 쓰고 있지 않고, 사실 어, 나는 그들보다 정말 내가 메인 이벤트 경험이 많고 파이브 라운드를 이렇게 많이 오래 준비한 사람이기 때문에 내 경험이 아마 가장 큰 무기가 될 거고, 그때, 그때 구 년 전에 조제 알도를 지금 잘 기억해보요. 그때는 조제 알도를 누구도 이길 거라 생각 못했다고. 그때가 훨씬 더 나한테 이게 좀 힘들었었죠. 지금은 전혀 그때에 비하면은 그때의 익스피리언스가 있기 때문에 지금 너무 편해요.
뭐 어떤 제 인생에 있어서 어떤 것보다도 가장 이루고 싶은 일이고, 하지만 뭐 그런 사람 둘이 만나서 싸우니까 한 사람은 결국은 안 되는 거잖아요. 뭐 그런 식으로 좀 덤덤하게 받아들이려고 하고 있어요. 하지만 무조건 이기고 싶다. 네. 아시안 남자들 중에서도 아무도 챔피언이 된 적이 없었고, 뭐 이렇게 가까이 간 사람도 몇 명 없었거든요. 그 사실 제가 가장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. 아시아 사람들이 약한 게 아니고 기회가 많이 주어지지 않았을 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챔피언이 된다면 뭐 아시아의 그런 성공, 뭐 이런 가능성 이런 것들이 많이 열릴 것 같아서 사람 많이 아시아 사람들을 많이 영입했으면 좋겠어요.